마지막 단계를 할 수 있는데 유리체를 다 제거해버리는 수술이 있습니다. 유리체 절제술이 높은 성공률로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쉽지만 그렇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특히 젊은 연령의 환자나 백내장 수술을 받지 않는 환자에게 이런 시술을 하게 되면 백내장 발생의 위험이 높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밸안과 배희철 원장입니다. 오늘은 눈 비문증 관리에 대한 단계적인 접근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만성통증이나 디스크 등의 문제와 마찬가지로 비문증도 바로 수술하기보다는 가장 덜 공격적이고 비침습적인 접근 방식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그 단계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관찰을 하는 겁니다. 즉 의사의 개입이 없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기본적인 치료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 첫 번째 단계인데 아마 전 세계적으로 비문증을 관리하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일 것입니다. 해결책이 오히려 문제보다 더 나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만약 환자가 반짝이는 섬광이 나타났거나 새로운 부유물이 생겼을 때 병원을 방문하여 자세한 검진을 통해서 의사로부터 후부 유리체 박리가 있지만 다행히 모든 것이 괜찮다는 진단을 받았다면은, 그리고 그 실제로 환자를 괴롭힐 만한 게 아무것도 없다면은 그때는 사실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용량 아트로핀을 사용하는데 저희는 현재 처방을 통해서 이 치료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1% 아트로핀은 약 7일에서 2주 가까이 동공을 지속적으로 확장시키는 강력한 확장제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렇게 강한 효과를 원하는 건 아니죠. 그래서 이보다 1%보다 적절히 희석된, 즉 1대 100이나 1대 200 정도 용량을 사용함으로써 하루 정도 유지되는 약 24시간 정도 지속되는 약한 확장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국내에는 마이오가드라는 상표로 저농도 아트로핀 점안액이 나와 있습니다. 병원에서 사용 방법을 설명해 드리기도 하지만은 본인이 직접 안약을 사용해 보면서 비문증이 좀 완화되지만은 또 다른 빛에 대한 민감한 부분이나 시력에 영향 주지 않을 정도의 마이오가드 농도를 본인 스스로 찾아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저용량 아트로핀은 특히 젊은 연령층 환자들에게 효과적입니다. 3단계입니다. 레이저 치료인데요. 20대, 30대 환자들은 말씀드렸지만은 작고 가늘한 부유물이 거의 항상 망막에 너무 가깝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후보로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40대 이상, 특히 50대, 60대 이상 환자들, 특히 후부 유리체 박리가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 레이저 치료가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레이저 치료의 효과는 다양합니다. 어떤 환자들은 한두 번의 치료로 10%, 20% 정도 좋아질 수 있지만은 이 정도 개선은 인생을 바꿀 만큼 충분하게 느끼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 레이저 치료로도 약 40%에서 60% 이상의 증상 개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단계를 할 수 있는데 유리체를 다 제거해버리는 수술이 있습니다. 이는 가장 침습적인 방법이지만 완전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유리체 절제술은 다음과 같은 경우에 고려됩니다. 처음부터 레이저 치료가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될 때, 그리고 한두 번의 레이저 치료로도 충분한 증상 개선이 얻지 못했을 때, 소행성 유리층과 같이 레이저로 치료할 수 있는 상태일 때, 이때는 유리체 절제술이 높은 성공률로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쉽지만 그렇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특히 젊은 연령의 환자나 백내장 수술을 받지 않는 환자에게 이런 시술을 하게 되면 백내장 발생의 위험이 높습니다. 또한 자연적인 수정체 조절 능력이 상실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유는 유리체가 눈의 움직임에 맞추어서 앞에 수정체 움직임에 영향을 주는데 이러한 효과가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저희는 유리체 절제술을 피하는 비침습적인 치료를, 즉 조금 더 원래의 눈 상태를 유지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 목표는 환자들이 유리체 절제술을 고려하지 않고도 충분히 나아지도록 돕는 것입니다. 물론 유리체 절제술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저희 병원 또는 타 병원의 망막 전문의를 연결해 드립니다. 하지만 많은 환자들에게 덜 침습적인 방법으로도 충분한 개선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접근이 도움되고 부유물 치료에 관심이 있는 의사들과 협력하여 치료 과정을 개선시킬 수 있게 되기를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또한 안과 의사이신 구독자 여러분, 환자들의 편안함과 치료의 질 향상을 위해 함께 노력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